예, attach 만드는 예, 진주 포크맨. 예, 오늘은 에, 이 tilt rotator의 어, 바가지 속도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느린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오늘 속도를 두 배 정도 빠르게 네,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에, 이번에 이거는 이제 에, 제작을 한 거다 보니까 그 모든 이 attach 동작이 이게 그 비례 제어가 되질 않았습니다. 예, 비례 제어를 하려면은 어, 레버 안에 들어가는 지우개보다 작은 스위치 하나가 칠, 팔십만 원, 사오십만 원 이렇게 합니다. 그럼 레버가 총 네 개인데 회전, 그립, 틸트, 또 하나는 집게, 스마트 집게. 돈이 많이 들죠. 그래서 또 우리 제가 원래 이, 이게 뭐냐면 이 발판을 달아 가지고 어, 저 스위치를 하나를 넣었을 때 유량을 제어해 가지고 아, 그 비례 제어와 같은 동작을 에, 나오게 하는 그런 겁니다. 오늘은 이거 바가지 회전이 좀 느린 것 같아서 회전을 빠르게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에, 다 하고 영상 올리겠습니다. 에, 모다를 일단 분해를 해서 모다 이렇게 생겼습니다.
의외로 간단해요. 안에, 안 쪽에가.